안녕하십니까, 링컨입니다. 2월 7일 일요일 지금 새벽 6시쯤 됐습니다. 지금 오늘은 제가 초저녁에 한 2시간 정도 깜빡 막 좀 이렇게 책상에서 책 보다가 졸고 뭐 그랬는데, 또 이것저것 좀 생각할 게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저한테는 또 많고 이래서 이것저것 그런 거 생각하다 보니까 잠이 안 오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신 오늘 저녁에는 굉장히 달게 자지 않을까, 피곤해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은 이번에는 삼성물산 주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제 구정이 얼마 안 남았네요. 구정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번 구정에는 어차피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친척집을 방문한다든지 이런 거는 힘들 것 같고, 그냥 부모님 모시고 뭐 식사하고 그냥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올 구정에는. 그래서 뭔가 좀 그래도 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아직까지는 좀 쓸쓸한 그런 구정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이제 치료제도 승인이 됐고 또 백신도 곧 맞게 되고 그러니까 그래도 좀 희망이 있는, 우울하지만 좀 희망이 있는 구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삼성물산이 뭐 그동안 많이 쭉 떨어졌다가 좀 반등했다가 좀 재차 조정을 받다가 다시 조금 이제 반등하는 모양새인데, 뭐 주식을 좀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삼성물산은 많이 저평가돼 있고 앞으로 많이 오를 거다. 근데 오르는 속도에 대해서는 천천히 우상향을 할지 좀 가파르게 오르면서 조정받았다가 또 좀 가파르게 올랐다 조정받을지, 그거는 이제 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이제 좀 상황을 봐야지 될 것 같고요. 근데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아주 막 가파르게 오르기보다는 좀 이렇게 서서히 오르지 않을까 이런 가능성도 들고, 서서히 오르다가 뭔가 호재가 크게 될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향후에. 그럼 그때는 좀 뭐 순간적으로 뭐 반등이 아니 많이 가파르게 오를 수도 있겠죠. 근데 가파르게 오르면 또 조금 조정을 좀 받고 그게 이제 자연스러운 흐름이겠죠. 근데 이제 일단 삼성물산에 대한 이슈들을 몇 개 좀 얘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앞으로 왜 삼성물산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런 이유들을 슬슬 풀어드리는데, 요것도 셀트리온이나 이마트처럼 한 번에는 다 못 풀 것 같고요. 좀 몇 번에 나눠서 풀어야 되지 않을까. 얘기할 거리들이 워낙 많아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은 먼저 좀 며칠 동안 나온 뉴스들 같은 걸 먼저 조금 살펴보면서 조금 삼성물산을 이렇게 옆으로 좀 치켜뜨면서 한번 좀 측면에서 한번 삼성물산을 바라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어떤 이슈가 좀 나왔었냐면요. 그 삼성물산 패션 부분 실적이 좀 별로 좋지 못하다. 작년도에 매출 4,700억, 영업이익 90억. 그래도 마이너스는 아닌데 영업이익이 많지 않지만 90억 났는데, 동절기에 좀 기온이 올라갔다는 거하고, 올 동절기에는 그래도 좀 추웠는데 어찌됐든 전체적으로 몇 년 동안 그랬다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뭐 사람들이 아무래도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돼 있었으니까, 그래서 빈폴 브랜드를 정리를 하고 빈폴 액세서리는 온라인으로 한다 그러고, 대신 빈폴 골프를 좀 강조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도 점점 많이 치기 시작하니까 뭐 스크린 골프 같은 경우는 사실 큰 돈 들이지 않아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고, 스크린 골프도 이제 골프라고 봐야죠. 예, 그래서 박성현 프로를 계속 몇 년 전부터 지원을 하고 있고, 올해 일단 새롭게 1년 계약을 해서 강다나 프로하고 류가영 프로, 이한솔 프로를 새로 했다. 그래서 빈폴 골프를 어쨌든 앞으로 강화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올해는 아무래도 패션 부분도 상당히 좀 실적이 개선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결국은 좋아진다는 얘기죠. 좀 안 좋았었는데. 그래서 뭐 그런 뉴스가 하나 있었고요. 다음에 삼성물산이 건설사 중에 가장 취업하고 싶은 건설회사 40개월 연속 1위가 됐다. 40개월이면 12, 24, 36, 3년 좀 넘은 거니까 이거 대단한 거죠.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삼성물산 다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하고 두 군데 이제 합격을 했었는데, 이제 어디를 갈까 막 고민하는데 선배들이 삼성이 아무래도 옛날부터 관리의 삼성이다 이러면서 교육 같은 걸 많이 시켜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선배들이 이렇게 조언을 해서 삼성물산을 선택했다 그러더라고요. 건설을 배우고 싶으면 현대건설을 가고, 네가 인생을 제대로 설계하고 싶으면 삼성물산을 가라. 그렇게. 그래서 물론 건설도 배워야 되지만 인생이 건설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건설도 인생의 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분이 삼성물산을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쨌든 뭔가 시스템이 우리나라 회사들 중에서 뭐 시스템상으로는 최고죠. 삼성그룹이. 예. 물론 기업 문화나 그런 거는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우리나라 회사들 중에서는 뭐 어쨌든 시스템이나 계획이나 이런 건 최고라고 봐야 되겠죠.
뭐 그런 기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 관한 또 기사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이 합병한 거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데, 어쨌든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그 뇌물 준 것 때문에 이제 지금 실형을 살고 있는데, 요건 아직 이제, 근데 요 재판부가 다시 바뀌어져서 부장판사 15년 경력 이상이 되는, 그러니까 3명 다 부장판사가 되는 그런 걸로 이제 그 판사들이 바뀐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삼성이 앞으로 준법 경영을 철저히 지키겠다. 그래서 존경받는 기업이 되겠다고 했는데, 원래 당연히 준법 경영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제대로 안 된 부분이 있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준법 경영을 철저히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긴 했는데 철저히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존경받는 기업이, 지금도 뭐 삼성그룹을 존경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뭐 항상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그런 건 존재치도 않고 가능치도 않은데, 그래도 대부분의 majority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기업이 돼야 된다. 우리나라가 삼성그룹이 거의 좀 국민 대부분한테 존경받는 그룹이냐 현재? 그렇다면 그렇지는 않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삼성 주식은 사고 삼성에 취업을 하고 싶어 하지만 삼성그룹을 존경하느냐, 삼성의 임원진을 존경하느냐, 그러면 그거는 또 아니죠. 그냥 실리를 위해서 취업하고 싶고 삼성그룹에 투자는 하지만 마음속으로 존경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마음속으로 존경하는 기업을 만든다는 거는, 그리고 내가 마음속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이 된다는 건, 이건 말이 쉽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그만큼 엄청난 배려와 헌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최근 한 일주일 새 나온 삼성물산에 관한 기사인데, 물론 좋은 기사도 있고 조금 뭐 그닥 좋지 못한 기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이 기사들만 봐도 우리가 느낌적인 느낌이 오는 거는, 아, 이거를 삼성물산의 주가는 오르겠구나 하는 생각은 들죠. 근데 우리가 느낌적인 느낌만으로 투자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하고 뭔가 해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저 얘기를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재용 부회장의 앞으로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 합병건에 관한 재판은 물론 악재지만 이게 반드시 꼭 악재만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런 것들이 삼성물산 주가가 좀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못 가던 원인 중에 큰 원인이 됐고, 그러니까 거의 반영이 된 측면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항상 위기가 기회라고 하잖아요. 이거는 사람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마찬가지인데, 사실 제일모직이나 삼성물산 합병하면서 삼성그룹이 잘못했죠. 이제 제일모직 그 주식은 너무 높게 평가하고 삼성물산의 가치는 낮게 평가하면서 사실 문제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과거의 문제, 이걸 또 뭐 따질 거는 따지는데 중요한 거는 이러면서 삼성그룹 임원진이나 이재용 부회장이 또 느낀 게 많이 있겠죠. 아, 이제 우리나라가 기업 문화나 그런 게 옛날하고 많이 달라져서 이제는 이렇게 갖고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뭐 노조도 허용한다고 하고, 그다음에 근데 이거는 지금 이재용 부회장 자체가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지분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엔 삼성물산을 통해서 삼성전자를 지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삼성그룹을 지배를 하려면 삼성전자를 결국 지배를 해야 되니까요. 근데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하고 합병할 때 어찌됐든 에버랜드로부터 시작이 돼서 제일모직의 지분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일모직 지분을 최대한 높게 해야 당연히 이재용 부회장한테 유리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설계를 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이제 어쨌든 이런 완전히 위법은 아니죠. 이제 뭐 약간 꼼수를 가장한 그런 어떤 적법의 일부 테두리 안에 있으면서도 적법과 위법의 경계선을 막 넘나드는 그런 건데, 어찌됐든 그런 거 갖고는 이제 안 된다. 그냥 적법만 갖고도 안 되고 적법보다도 훨씬 높은 도덕성을 삼성그룹 정도 된다면 글로벌 스탠다드 우리나라의 정말 1등 대표 기업 아닙니까? 삼성 뭐 현대자동차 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부심 아닙니까? 외국 사람들에 대한. 그 정도 그룹이라면 단순히 적법의 수준을 넘어서 높은 도덕성을 사람들이 원하겠죠. 옛날에 뭐 유일한 박사님 뭐 그런 식으로. 근데 어찌됐든 뭐 이재용 부회장이나 뭐 이제 하여튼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걸 많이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왔다 앞으로 좀 살아남으려면 바꿔야만 살아남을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삼성그룹이 뭐 그런 생존 본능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최고니까요. 당연히 살아남으려면 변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기업 문화를 바꾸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이런 계기들을 통해서 아까 뭐 하이닉스의 그 무슨 뭐죠? 그 무슨 논란이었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성과급 논란 이런 것도 이런 어떤 이슈들이 터지면서 기업 문화가 바뀔 수 있는 동력이 되듯이 삼성그룹도 마찬가지로 이런 악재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변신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삼성그룹의 문화를 앞으로 바꾸는데 큰 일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그런 변신을 통해서 국민들의 지지와 성원과 존경을 얻어낼 수 있다면 삼성그룹이 정말로 제대로 된 글로벌 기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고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정말 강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거듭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어찌됐든 분명한 것은 삼성그룹은 변할 것이고 좋은 방향쪽으로 변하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근데 이거 재판은 물론 쉽지 않은 재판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많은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고 이게 사실 잘못된 거라는 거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우리도 다 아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무죄를 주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근데 다만 뭐 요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그룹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이 뭐 몇 년 들어가 있는다 해서 삼성그룹이 지장받을 건 아니고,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이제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해서 M&A 큰 그림 그리는 건 아무래도 우리나라 기업 특성상 오너가 하겠죠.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최태원 회장도 이렇게 몇 년 들어갔다 나와서 막 정말 적극적으로 M&A를 하면서 막 오히려 성장 동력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재용 부회장도 만약에 몇 년 있게 된다면 거기서 있으면서 칼을 갈겠죠. 그리고 기본적인 건 뭐 다 알아서 하고 좀 지시를 할 수 있고, 뭐 본격적인 M&A는 몇 년 후에 나와서 하겠지만, 몇 년이 정말 큰 시간이라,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 또 결정하겠죠. 뭐 그 안에 있다고 뭐 모릅니까? 뭐 뉴스 보고 다 아는데. 근데 이제 어찌됐든 지문을 발 수 있고 또 뭐 중간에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입원하면서 또 뭐 다 또 지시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다만 외국을 다니면서 적극적인 M&A는 못할 텐데 대신 그게 끝나고 나오게 되는 시점에 몇 년 동안 막 쌓인 게 많지 않겠습니까? 그걸 한순간에 분출해 내면서 또 강력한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안에 그렇게 몇 년 있으면서 이재용 회장이 뭐 아쉽고 부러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럴 때, 아, 인생이라는 거에 대해서 뭔가 깨달으면서 다시 한번 겸손해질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인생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겠죠. 그러니까 경영은 종합예술 아닙니까? 인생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본인이 많이 느끼고 깨달은 게 있다면 나와서 더 훌륭한 경영자가 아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인생에서 나한테 정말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닥치는데 그런 일들이 반드시 안 좋은 일만은 아니다. 그 안 좋은 일들이 여러분 인생에서 다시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길어지면 너무 지루할 것 같고, 어찌됐든 오늘은 삼성물산이 패션 부분도 좋아질 것 같고, 바이오로직스는 제가 바이오로직스 편에서 좀 얘기를 드렸는데 하여튼 좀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앞으로 그다음에 이재용 부회장의 앞으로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 재판은 반드시 악재만은 아니다. 이게 미래에 정말 대형 호재가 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어찌됐든 거의 이런 지금 재판에 대한 악재는 거의 다 반영됐습니다. 벌써. 예, 그래서요. 그러니까 이게 뉴스가 뉴스가 되면 더 이상 악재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벌써 다 주가가 한 발 빠르게 가지 않습니까? 벌써 다 반영된 겁니다. 예, 여러분. 일단 저는 뭐 잠은 안 오더라도 조금 누워봐야 되겠습니다. 완전 날밤 새면 너무 피곤할 수도 있어서 눈이라도 좀 쉬게 해주기 위해서 다시 침대에 누워서 좀 눈을 한번 감아봐야 되지 않을까, 한 시간이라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시 이거 마치고 업로드하고 침대를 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